내가 먹는 음식이 나를 만듭니다. 여러분이 먹는 음식이 자신을 치매에 걸리게 하고 암에 걸리게 합니다. 암과 치매에 걸리게 되면 인생이 망가지고 가족이 망가집니다. 밀가루, 빵, 흰쌀밥이 몸에 안 좋고 위험한 건 다 알고 있습니다. 이것들보다 더 위험한 음식 때문에 우리가 치매에 걸리고 암에 걸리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밀가루, 빵, 흰쌀밥보다 훨씬 위험한 음식들 다섯 가지와 우리가 암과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먹어야 하는 음식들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먹으면 암과 치매의 최악의 음식은 설탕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콜라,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 에너지 음료 및 기타 단 음료는 심지어 체중 증가와 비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국, 반찬 등 대부분의 음식에 설탕을 넣어 먹습니다. 밖에서 사 먹는 음식의 경우 매우 많은 설탕이 들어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과도한 설탕 섭취는 특정 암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으며 뇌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섭취하려고 한다면 최근에 유행하는 제로 음료 혹은 제로 칼로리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먹으면 암과 치매의 최악의 음식은 예전에는 없던 초가공식품입니다. 수많은 가공을 거친 초가공식품은 과거에는 없던 음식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진 음식들에 무엇이 들어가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고도로 가공된 식품에는 종종 건강에 해로운 지방, 첨가당 및 인공 첨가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음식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특정 유형의 암 및 인지 기능 저하를 포함한 만성 질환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먹으면 암과 치매의 최악의 음식은 적색육 및 가공육입니다. 베이컨, 소시지, 조제육과 같은 적색육 및 가공육의 소비는 특정 암, 특히 결장직장암의 높은 위험과 관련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육류 섭취를 제한하고 생선, 가금류, 콩류와 같은 저지방 단백질 공급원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먹으면 암과 치매의 최악의 음식은 튀긴 음식입니다. 튀긴 음식, 구운 식품 및 일부 마가린과 같은 트랜스 지방을 함유한 식품은 심장 질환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많은 식단은 일반적으로 건강에 해로운 것으로 간주되며 전반적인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먹으면 암과 치매의 최악의 음식은 과도한 알코올 섭취, 즉 술입니다. 과도하고 장기간의 알코올 섭취는 간암, 유방암 및 결장직장암을 포함한 다양한 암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또한 인지장애로 이어지고 치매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암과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먹어야 하는 음식들 다섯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암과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먹어야 하는 음식은 연어, 고등어, 정어리와 같은 기름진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와 같은 기름진 생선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건강한 지방은 인지 저하 위험이 낮고 뇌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또한 결장직장암, 유방암 및 전립선암과 같은 특정 유형의 암에 대한 보호 효과가 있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두 번째로 암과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먹어야 하는 음식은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를 포함한 베리류 과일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를 포함한 베리류에는 항산화제와 기타 유익한 화합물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항산화제는 치매 및 특정 암의 발병에 기여할 수 있는 신체의 산화, 스트레스 및 염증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딸기는 또한 섬유질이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아 균형 잡힌 식단에 영양가를 더해줍니다. 세 번째로 암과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먹어야 하는 음식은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와 같은 잎이 많은 녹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와 같은 잎이 많은 채소에는 필수 비타민, 미네랄 및 항산화제가 들어있습니다. 그들은 뇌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엽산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잎이 많은 채소에는 또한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폐암, 대장암 및 유방암을 포함한 특정 암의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암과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먹어야 하는 음식은 견과류 및 씨앗입니다. 아몬드, 호두, 아마씨, 치아시드와 같은 견과류와 씨앗은 건강한 지방, 섬유질, 비타민 및 미네랄을 제공하는 영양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또한 인지 저하 위험을 낮추는 항산화제 및 기타 생체 활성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암 예방 측면에서 일부 연구에서는 호두와 같은 특정 견과류가 유방암과 전립선암에 대한 보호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다섯 번째로 암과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먹어야 하는 음식은 강황입니다. 강황은 인도 요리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향신료이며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을 가진 커큐민이라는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커큐민은 치매의 일반적인 형태인 알츠하이머 병의 진행을 예방하거나 늦추는 잠재적인 역할에 대해 연구되었습니다. 또한 암세포의 성장과 확산을 억제하여 항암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좋은 음식들만 먹는다면 암과 치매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한 효과적인 식습관 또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단식입니다. 단식이 치매와 암에 왜 효과적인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단식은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 간헐적 단식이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잠재적으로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단식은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에 대한 보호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뇌에서 손상된 세포와 단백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세포 과정인 자가포식을 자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식은 또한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전반적인 뇌 건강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단식은 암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동물 연구와 일부 예비인간 연구에서는 단식이 종양 성장 억제, 암 치료 효과 향상, 화학요법의 부작용 감소와 같은 항암 효과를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단식은 또한 다양한 대사 과정에 영향을 미치고 잠재적으로 암세포 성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인슐린 수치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한 열 가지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한 체중 유지를 유지하세요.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신체 활동을 통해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이 필요합니다. 비만은 다양한 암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으며 인지 기능 저하에도 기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둘째, 균형 잡힌 식단을 만드세요. 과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 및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세요. 가공식품, 설탕이 들어간 과자와 음료수 및 고지방 식품을 제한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셋째, 신체적 활동 유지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더 활동해야 합니다. 걷기, 조깅, 수영 또는 자전거 타기와 같은 규칙적인 신체 활동에 참여하세요. 일주일에 최소 백오십 분의 중간 강도 운동 또는 칠십오 분의 격렬한 운동을 목표로 하십시오. 넷째, 금연을 하세요. 담배를 피우고 있다면 당신은 최악의 선택을 스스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금연은 건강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 중 하나입니다. 흡연은 여러 유형의 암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치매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음식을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술을 줄이세요. 그리고 담배를 끊으세요. 다섯째, 술을 줄이세요. 알코올 섭취를 제한하거나 완전히 피하세요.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다양한 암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으며 인지 기능 저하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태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세요. 선크림을 사용하세요. 야외에서는 반팔보다 긴팔을 입으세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태양이 가장 높은 시간대에 그늘을 찾음으로써 유해한 유브이 광선의 영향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세요. 이것은 피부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정신적 활동 유지하세요. 퍼즐, 독서, 새로운 기술 학습 또는 악기 연주와 같은 정신적 자극 활동에 참여하세요. 뇌를 활성화하면 인지 기능 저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둑과 같은 활동을 하는 것은 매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사회적 활동을 유지하세요. 사회적 활동을 유지하고 가족 및 친구와 강한 관계를 유지하십시오. 사회적 참여는 인지 저하의 낮은 위험과 관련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 만성질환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당뇨병, 고혈압 및 고콜레스테롤과 같은 만성질환을 관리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십시오.
이러한 상태는 암과 치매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정기 검진 및 검진을 받으세요. 대장내시경 및 전립선 검사와 같은 암 검진을 위한 권장 지침을 따르십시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치매를 포함한 질병의 조기 징후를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가 암과 치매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예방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의 상황에 따라 개인화된 조언을 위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항상 권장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